어떻게 연습을 좀 잘 하고 있나요? <laughs> 자, 그 다음 유형은요. 역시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요게 A고 요게 B인데 요 친구 A, B로 표현해봐. 마찬가지로 요런 조건 나오고 요 친구 A, B로 표현해봐. 이렇게 나왔죠? 자, 간단합니다. 자, 보세요. 앞에서 한 거랑 조금 다른 게 있는데 뭐가 다르냐면 요거 두 개 어때? 밑이 달라요. 밑이 같아야 이 통일이 돼야 좀 뭔가 이 친구로 하나의 밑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주어진 조건 자체가 밑이 다르니까 밑을 얘를 2로 바꿔야 되나 3으로 바꿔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한단 말이지. 오케이? 자, 그럼 밑을 뭘로 맞춰줄 거예요? 밑을 니네 맘대로 맞춰도 되지만 주어진 조건을 가만히 관찰을 해봐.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는 숫자가 있니? 그치, 3이 있죠. 3. 3. 3이 있지? 얘는 밑이 3으로 되어 있으니까 얘는 건드릴 필요 없고요. 얘만 밑이 3이 되게 바꾸면 좋을 것 같아. 즉 얘가 밑이 됐으면 좋겠어. 이거 두 개 위치 바꾸면 되지? 기억나니? 요거 있잖아. 밑과 진수의 위치를 바꾸면 역수가 된다. 이런 식으로 로그 3의 2분의 1이 a가 되는 거야. 따라와. 그러면 A, 요게 a가 되니까 실제 a는 뭐다? 뭐라고? 아, 오케이. 그럼 로그 3의 2는 이렇게 되겠네. a분의 1이라고 처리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주어진 새끼 있죠? 요 친구를 밑이 3이 되게 바꾸면 돼. 오케이. 밑이 3이 되게 밑을 바꿔야 되니까 분수를 만들고 시작하는 거야. 밑변환 공식. 알았어? 자, 그러면 로그 3이 되고 20. 얘도 로그 3이 되고 150 이렇게 쓰면 됩니다. 나머지는 솔직히 너희들이 해도 되는데. 왜냐하면 자, 봐봐. 얘 쪼개고 얘 쪼개서 여기 5하고 여기 2가 되게끔 쪼개기만 하면 돼요. 알았어? 인수분해 해가지고. 콜? 요거는 선생님이 푸는 거 생각합니다. 직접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2의 A승이 3이고 2의 B승이 7일 때 로그 42에 56 해봐 그랬죠? 단원이 로그인데 이 주어진 조건에 로그가 없네? 로그를 만들어라. 로그 만들 거야. 누가 주인공이 된다? 지수가. 지수가 주인공이 되는 세상이 펼쳐집니다. 그럼 로그가 탄생한다 그랬지? 즉 A가 주인공이 되는 순간 밑은 영원히 밑이고 딱 써주시고, 지수가 주인공이 되는 순간 로그가 등장하고 밑은 영원히 밑이고 7 이렇게 쓰면 되죠. 로그 2의 3, 로그 2의 7, 밑이 2니까 요 주어진 요 새끼를 뭐해라? 그렇지. 밑이 2가 되게 바꾸면 된다고. 로그의 2의 42, 로그의 2의 56 해서 요 친구 역시 소인수분해서 잘게 쪼개서 요 3과 7로 구성된 모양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겠다. 역시 이 과정도 생각하고 직접 해주시면 되겠네요. 혜인이 선생님이 귀찮아서 안 하는 게 아니야. 자, 직접 한번 해보시고 유제 이제 풀어보면서 연습해보도록 합시다. 다음 유형으로 고고!